제가 구독자 삼백 명이 넘었을 때 인스타 디엠으로 구독자 삼백 명 축하드린다고 구독자분께서 디엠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삼백 명 모두에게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용인에서 카페 하는 오빠 카오빠입니다. 제가 벌써 구독자 삼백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제가 구독자 영 명에서부터 지금까지 구독자 공개를 비공개로 안하고 공개로 한 이유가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랬어요. 그리고 최근에 영상들이 조회수가 잘 나오고 여러분들께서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제 기분이 아주 그냥 날아갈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구독자 오백 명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천 명, 그 다음에는 만 명, 그 다음에 또 십만 명까지 구독자를 늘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마지막 영상이라고 제가 조금 어그로를 끌었는데, 이 마지막 영상이라는 의미는 아이폰 세븐으로 찍는 마지막 영상이에요. 제가 핸드폰을 새로 바꿨습니다. 왜? 동영상을 좀 더 프로같이 찍기 위해서 아이폰 일레븐 프로를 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부터는 아이폰 일레븐 프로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려고 오늘은 아이폰 세븐으로 찍는 마지막 영상입니다. 카메라를 뭘로 찍는 건 중요하지 않죠. 영상의 질과 내용이 더 중요하겠죠. 앞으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제가 성장하는 모습 여러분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꾸. 안녕하세요. 갑자기 급작스럽게 영상을 추가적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구독자님께서 저희 카페에 오셔가지고 저에게 이 케이크를 주셨어요. 카오빠의 일 호 팬이십니다. 일 호 팬. 그러면 케이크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자, 케이크를 보겠습니다. 자, 구독자 천 명 아니 만 명 화이팅. 사장님 저 일 호 팬 시켜주세요. 일 호 팬이십니다. 제가 일 호 팬. 그러면 이거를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를 직접 만드셨다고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비주얼 보시나요? 와, 이거 어떻게 직접 만들죠? 정말 감사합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진짜 제 인생 일 호 팬께서 이렇게 딸기 케이크를 주셨어요. 딸기도 듬뿍. 아, 이게 진짜 이쁘지 않나요? 멀리서 오셨는데 가시는데 한 세 시간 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감사히 먹겠습니다. 구독자 삼백 명 이제 넘었는데 이렇게 큰 사랑을 받습니다. 자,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꾸.